네, 요 며칠 동안 개태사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개태사라는 이름은 열 개자, 어, 철, 어, 열 개자, 클 태자죠. 여기서 태라는 것은 주역의 육십사 쾌, 지천태쾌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천태쾌는 후천을 상징한다고 구천상님께서 말씀하셨죠. 네, 선천은 천지비계의 운이고 후천은 지천태쾌의 운수입니다. 그래서 개태사는 후천을 여는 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태사에 있는 유산들은 우리 태극도 이치를 담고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태사 정문에 있는 삼천일지 개태사란 말은 세 분은 하늘에 계시고 한 분의 땅에 계신다는, 땅에 계신다는 것, 땅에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네, 이 글을 쓰신 분은 천구백사십사 년, 사십삼 년도에 하늘의 계시로 개태사를 중창한 김광영이라는 여승이십니다. 원래 이 뜻은 유불선 삼합의 도를 상징하기 위해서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삼천일지라는 말은 하늘의 세 분, 땅의 한 분이라는 해석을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예, 판단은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을 중창한 김영광이라는 분이 신도들을 모아 만든 단체 이름이 용화회입니다. 용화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시죠? 네. 미륵불이 오셔서 만드는 후천 세상을 불교에서는 용화세계라고 합니다. 우리 태, 그리고 우리 태극도가 바로 용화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회는 용화회뿐이고 그 회장은 오직 나뿐이니 도중에서는 무슨 회든지 회장이란 직명을 쓰지 못하느니라 라는 도중님 말씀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복 공부할 때 가운데 계신 분을 회원이라고 하는 이유도 용화회의 회원이라는 뜻이죠. 네, 개태사에 모인 신도들의 모임 이름이 바로 그 용화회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륵 삼존불을 모셔놓은 건물도 대웅전이라고 하지 않고 용화대보궁이라고 합니다. 네, 후천을 여는 개태사라는 이름에 걸맞는 이름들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개태사의 쇠솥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솥이며 도주님께서도 예전 중국의 천자였던 우임금이 각 제후들에게 만들어 오게 한 아홉 개의 솥, 즉 구정과 비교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정은 천자를 의미합니다. 도주님께서도 이 개태사의 솥이 우임금의 아홉 개의 솥에 못지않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천자국이 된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태사 일주문에는 불기가 삼천 년이 지났, 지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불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일주문 대들보에는 불기 삼천칠 년이라고 적혀 있고 정문 상량에는 불기 이천오백사십이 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남방불기와 북방불기가 다 적혀 있습니다. 이 절은 참 특이합니다.
불기가 삼천년이 지났으므로 미륵이 출세한다는 것을 알리기라도 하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감나무에서 자란 엄나무도 있었죠. 예전에 주지승이었던 김광영이란 분이 일제시대가 지나고 해방이 되었을 때 조국을 위해 기도를 하는데 하늘에서 계시가 내리기를 개태사의 감나무에서 엄나무가 나오면 미륵이 출현하게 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 감나무에서 엄나무인 다른 종인 엄나무가 나온 것은 정말 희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대순에서는 박도전이 죽은 후에 이 엄나무가 죽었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사실은 이 엄나무는 박도전 죽기 전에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태사에는 우리 주문에 있는 관운장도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신기한 것은 이 감나무 옆에는 우주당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은 매산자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을 때 일부러 매산자 모양으로 지었다고 하는데요. 이 개태사 정말 묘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주당이라는 건물입니다. 네, 이게 매산자, 위에서 보면 완전히, <clears throat> 완전히 매산자죠. 네, 개태사라는 이름부터가 심상치가 않죠. 작지만 우리 태극도와 많은 관련이 있는 비밀이 감춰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나반존자가 모셔져 있는데요. 네, 이, 이 나반존자는 참 신비로운 분이신데요. 사실은 어, 제가 이 나반존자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개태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나반존자의 다른 말은 독성존자라고도 합니다. 예, 독성존자, 독성존자라고도 하고 독성수. 독성수는 홀로 독자, 성인성자, 닦을 숫자 써가지고 홀로 수도를 해서 성인이 된 분이란 뜻입니다. 이 나반존자는 우리나라만 있는 독특한 신앙입니다. 다른 나라 불교에서는 찾아보지를 못하죠. 우리나라의 절에 가면은 삼성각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삼성각은 석삼자 성인성자, 즉 세 분 성인을 모셔놓은 것입니다. 자, 그 세 분 성인이 누구냐? 네, 여기 보시면은 산신령이 계시고 또 가운데는 칠성여래가 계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이 바로 나반존자입니다. 네, 개태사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은 나반, 나반존자, 이 독성님을 절에서 따로 모시고 있었네요. 네, 삼성각이 없으면은 독성각이라고 지어서 홀로 따로 모시는 절도 있습니다. 네, 여기 독성각이라고 써 있죠. 이 안에 나반존자께서 모셔져 있습니다. 특히 사찰에서는 독성님에게 기도를 많이 올리고 있는데 이는 나반존자의 영험이 매우 커서 공양을 올리고 기도하면은 그 속히 그 영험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예, 이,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한국민족문화대백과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예, 박한경 도전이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이 개태사에 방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박도전이 주지에게 묻기를 이분이 누구십니까? 하니 주지가 나반존자이십니다. 그럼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하니 천하창생을 용화세계로 인도하실 분입니다. 라고 했답니다.
그럼 이분은 지금 세상에 나와 있습니까? 하니 세상 어딘가에 와 있습니다 라고 대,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대순했을 때 나반존자가 박도전이다라고 뒤에서 수근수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건 어이가 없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이라고 믿었던 박도전이 만약에 대두목이면은 미륵 삼존불 중에 한 분이어야지 어떻게 나반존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막연하게 알고 막연하게 믿었으니 그냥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보고 싶은 대로 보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개태사 정문에 있는 삼천일지 개태사라는 말은 세 분은 하늘에 계시는 세 분과 땅에 계시는 한 분을 의미하는데 이 한 분이 나반존자가 아닌, 아닌가 하는 유추를 할 수 있겠죠. 네, 이 나반존자는 독성수, 독성존자라고 하며 스승이 없이 혼자 깨우쳐 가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진경에 도주님께서 이 독성존자, 나반존자와 같은 독성제 도수를 보셨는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수륙병진 도수를 보시면서 동네 독성제 도수를 보십니다. 네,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